안녕하세요, 김땡보입니다. 어, 오늘은 구독자 수를 비공개로 해보려고 하는데요. 여기 사실 여기 구독자 수가 나오는데 어, 이걸 비공개로 해보겠습니다. 우선은 자기 내 채널에 들어가시고 여기 보시면은 유튜브 스튜디오나 여기서 유튜브 스튜디오 이쪽에서 들어가셔서 유튜브 채, 유튜브 스튜디오로 들어갑니다. 현재 제 구독자 수가 여섯 명이라서 저도 이제 비공개로 돌려놨어요. 왜? 왜냐? 너무 적으니까. 아, 구독자 수 보고 사람들이 안 들어올 거 아니에요. 예, 그래서 어, 이거를 그래서 이제 유튜브 스튜디오로 들어오면은 어, 이 밑에 설정 보이시죠? 여기 이걸 클릭을 하셔가지고 그 다음에 채널 그리고 고급 설정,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면은 구독자 수, 내 채널 구독자 수 표시, 이 표시하면은 구독자 수 보이고 이거를 체크를 하지 않으면은 구독자가 보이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저장, 아까 이제 된 거니까요. 그래서 저장을 하시면은 이렇게 자, 채널로 들어가 보시면은 구독자 수가 보이지 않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